유튜브를 운영하거나 쇼핑몰을 운영하다 보면 이런저런 이미지 소스들을 만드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미지, 이런 이미지와 같은 것들을 1분 만에 만들 수 있다면 일이 정말 수월해질 거예요. 이 방법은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션을 전혀 몰라도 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그간 배송 관련한 공지나 배너 만들 때 포토샵을 켜서 빈 레이어에서 끄적끄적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요즘은 디자인할 때마다 바로 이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미리캔버스라는 곳인데요. 미리캔버스의 디자이너 분들이 감각적으로 만들어 놓으신 유튜브 썸네일, 팝업 디자인, 상세 페이지들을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어떻게 이런 기능을 가진 곳이 아직까지 무료로 서비스로 제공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2021년 1월 기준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미리캔버스에서 각종 디자인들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로그인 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화면이고요. 왼쪽 상단에 새 문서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웬만하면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디자인 목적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설을 위해 설날 배송 공지 팝업을 제작할 예정이라서 이벤트 팝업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실제 제작 화면입니다. 방금 선택한 이벤트 팝업 디자인 레이아웃이 좌측에 쭉 나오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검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선택해 보시면 우선 각각의 오브젝트들을 세밀하게 위치 수정이 가능하고요. 크기 조절 또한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main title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클릭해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고요. 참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죠. 이제 필요 없는 문구를 제외하고 디자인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만들고자 하시는 이미지의 사이즈가 조금 다르다라고 하시면 예를 들어서 직사각형으로 만드셔야 된다든지, 만약에 가로로 긴 경우에는 여기 직접 입력 부분에서 원하시는 사이즈를 입력하신 다음에 적용하기를 눌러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형태로 이미지가 변화하게 되고요. 그거에 맞게 각각의 이미지들의 크기를 resizing 해주는 작업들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로 하게 되면은 이미지 자체가 가로로 긴 이미지로 변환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하면 아주 간단하게 디자인 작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제작이 완료되신 경우에는 우측 상단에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시고요. 고해상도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별다른 작업 없이 바로 내가 다운로드한 폴더에 이미지가 다운로드 되게 됩니다. 유튜브에 올릴 썸네일도 만들어 볼까요? 방식은 앞서 했던 방식과 동일합니다. 모든 템플릿에서 유튜브 썸네일을 클릭해 주시고요. 왼쪽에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게 되면 여기서 마음에 드는 레이아웃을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또 작업을 진행해 볼까요? 이렇게 대략적으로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 맨 뒤에 있는 이미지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에는 업로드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직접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거의 몇 분 안 걸려서 배송공지 디자인과 유튜브 썸네일 디자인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본 컨텐츠는 미리캔버스 측으로부터 어떠한 대가나 보상을 받지 않았습니다만 평소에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좋은 서비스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미리캔버스 홈페이지를 잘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업적, 비상업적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도 저작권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저작권 규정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든 제작물을 팔거나 기타의 용도로 사용하지 않는 안에서는 일반적인 범주 안에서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미리캔버스의 장점은 솔직히 대부분의 이미지 레이아웃이 다 있다고 봐도 무방할 수준입니다. 유튜브 썸네일부터 상세 페이지 디자인까지, 더 엄청난 건 로고 디자인까지 가능합니다. 우리 왜 유튜브 처음 시작하거나 마켓 처음 오픈할 때 이 로고 정말 고민이잖아요. 그럴 때 뚝딱 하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툴입니다. 지금까지 미리캔버스를 활용한 다양한 디자인 소스 제작 방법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서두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전혀 몰라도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래도 미리캔버스를 120% 활용하시려면 포토샵이나 디자인 툴들을 같이 활용하는 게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혀 디자인 툴을 모른다고 해서도 미리캔버스를 전혀 사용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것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미리캔버스. 이제 더 이상 디자인 때문에 고민하는 시간은 반으로 줄이셔도 되지 않을까요?